성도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만나의 아침 새벽 기도를 기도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를 오늘도 말씀에서 아버지를 만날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저희 오늘 더욱 성령님과 함께 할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고, 모퉁이돌 되신 예수님과 함께 서로 희생하며 하나가 되는 하루가 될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더욱 아버지의 크신 능력을 체험하는 하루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 감사합니다.
아멘.
네, 오늘 에베소서 2장 19절로 22절까지 있는 말씀인데요. 오늘은 4개의 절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본문을 읽어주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돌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네, 우리 에베소서 2장 19절로 22절까지 있는 말씀인데요. 짧은 말씀이지만은 아주 우리에게 깊은 영적인 의미들을 던져주는 귀한 말씀들이 담겨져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이 네 개의 절에 대한 우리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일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는 귀한 시간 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 먼저 우리 정신의 선교사께서 말씀 묵상 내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에베소서 2장 19절로 22절을 묵상하면서 19절을 더 깊이 보았습니다. 특별히 여기 보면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가 외인도 아니요 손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이 말씀에서 너희가 이제 외인도 아니고 손님도 아닌 이유는 에베소서 2장 12절에 연결되어 있는 절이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나는 더 이상 예수님께 있어서는 외인도 아니고 손님도 아니다. 오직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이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히브리서 11장 13절의 말씀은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언급하고 있었는데요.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을 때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로라 증거하였으니, 예전에 부조들과 선지자들이 그렇게 살할 수 있었던 이유, 즉 외국인과 나그네의 삶을 살 수 있었던 이유는 오직 하나님의 나라에 뜻을 두었기 때문에 이 땅에서 나그네의 삶을 살 수 있었구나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하루 동안 마치 내가 오늘 다 살 것처럼, 마치 오늘 하루가 다 내 것인 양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매 순간 그 나라를 위해 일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그리워해야겠다. 그리고 내게 주신 하나님의 권속들을 사랑해야겠다라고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정성원 선교사가 또 우리 귀한 또 말씀 묵상에 대한 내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아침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모퉁이 돌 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한번 묵상해 보았습니다. 모퉁이 돌 되시는 이 예수님이라는 성경절이 귀에 익숙히 알고 있긴 하였지만 상황이 어림짐작될 뿐 진짜 모퉁이 돌의 역할이 무엇인지 잘 모르겠어서 한번 모퉁이 돌의 의미가 뭔지 사전적으로 검색을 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머릿돌이란 기초에 박혀 두 벽을 연결하여 건물을 지지하는 주춧돌이라는 의미가 나왔습니다. 저는 굉장히 관계 중심적인 사람이고 관계에 대한 단절과 분리되는 것에 있어서 굉장히 큰 스트레스와 두려움을 갖고 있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노방전도를 하는 일이 처음에는 그렇게 쉽지가 않았습니다. 관계가 있지 않은 사람에게 연결되려고 가는 일이 굉장한 두려움을 저에게 갖게 했는데요. 하지만 모퉁이돌 되시는 건물을 지지하여 서로와 서로를 연결하여 주시는 예수님과 함께 나아갔을 때 이 일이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닌 예수님이 해주시는 몫이구나라는 안도와 또 당당함 또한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예언의 신 구절 속에서 머릿돌이 어떻게 표현되는지 알기 위해서 예언의 신의 머릿돌을 그리고 모퉁이돌을 한번 검색해 보았는데요. 그곳에는 이제 사도행적에 바울이 이제는 더욱더 멀리 이방신을 믿고 있는 나라에 가서도 최선을 다해 선교하고 있는 모습을 표현하고 있는 그런 구절이 나왔습니다. 사도행적에 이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믿음으로 전진하면서 바울은 이스라엘의 교사들이 무시했던 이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 끊임없이 수고하였다. 이 구절을 읽는데 저희가 요즘 하고 있는 <clears throat> K타운과 플러싱에서의 한인 청년 노방사역이 생각나였습니다. 과연 그곳에 말씀에 귀 기울일 사람이 있을까? 과연 그곳에 이런 영적인 것을 사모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 어쩌면 저의 마음에서는 희망을 보지 못했고 이스라엘의 교사들이 무시했던 그런 마음과 무시하는 것처럼 동일한 건 아니지만 희망을 보지 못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바울이 그곳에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하여 끊임없이 수고하였을 때 영원한 것을 사모하는 사람들의 무리가 생겨났고 또 그곳에 교회가 세워졌던 것처럼 내가 가는 그곳에도 희망 없는 곳이 아닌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수 있는 곳이구나라는 확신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22절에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라는 말씀이 참 은혜가 되는 이유는 제가 이미 하나님께서 거하실 처소가 이미 다 되어서 마련되었을 때에 예수님께서 그제야 와주시는 것이 아니라 이미 예수님께서는 예수 안으로 저희를 불러주셨고 함께 아름다운 처소가 되기 위해서 지어가 주시는 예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아침이었습니다.
네, 우리 두 선교사의 말씀 묵상에 대한 내용을 우리가 소개받았는데요. 그 아주 마음에 느끼는 그런 여러 가지 심리적이고 심적인 부담에 대해서도 오늘 표현을 하였지요. 우리 선교사들이 지금 나가서 하는 선교는 그야말로 아주 전투적인 전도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우리 전도법 중에서는 가장 효과적인 전도가 관계 전도입니다. 이미 우리 예수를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 그 가족이나 친척, 인맥을 통하여 연결된 사람들을 이끄는 게 거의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다른 교회의 전도의 퍼센테이지의 70% 이상을 차지하였고 또 앞으로도 할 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우리 성도들이 갖는 인맥이나 또 인간관계에 대한 폭이 매우 좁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울러서 인간관계 맥이 있다 할지라도 그분들을 영적인 부분으로 이렇게 이끄는 데 익숙해 있지 않고 또 거기에 대해 분명한 어떤 사명에 대한 부분이 상대적으로 매우 약하다고 하는 게 우리가 갖고 있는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까지나 또 거기에만 의존할 수 없는, 특별히 우리 청년 선교사들, 컴파스 선교사들의 그 뛰어넘어야 할 벽은 작년에도 우리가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요. 교인들을 중심으로 한 그런 사역을 할 때의 한계를 빨리 도달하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교인들, 성도들의 어떤 역할, 사역에 대한 폭만을 기대하고 있다가는 어떤 선교사 사역으로서의 사역의 폭을 넓힐 수가 없다는 문제에 작년에 우리가 도착을 했었고, 물론 작년에 여러 가지 행사들이 있어서 그 외의 것들에서도 많이 시간이 바쁘고 분주하고 놀라운 영적 경험들을 했었던 경우지만, 올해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그런 이벤트나 행사는 완전히 쫙 사역에서 일단 빼놓고선 그야말로 우리가 선교지에 도달됐을 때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 서포트하지 않는 그런 선교 지역에서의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터를 닦는 일들이 어떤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이번 제2기는 그야말로 전쟁터에, 영적인 전쟁터에 내던져져 있는 상태에서 지금 사역을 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우 큰 도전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 선교사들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들에게도 큰 도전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언제나 우리가 갖고 있는 여건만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사도 바울이 보여줬던 것처럼 그야말로 현장에서, 그리고 아직도 예수를 모르는 수많은 사람들, 하나님의 복음의 진리와 빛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다가섬으로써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어떻게 드러나는지를 실질적인 경험, 여기서 그런 경험들이 경험되어지고 배양된다고 한다면 앞으로 우리 선교사들이 어디를 가도 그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빛과 복음을 증거하는, 사랑을 나누는 일이 매우 효율적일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조금 전에 우리 선교사들이 표현을 했지만 20절에 너희는 사도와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여기 사도들과 선지자들이 어떤 터를 세웠습니까? 이것은 복음의 증거를 그들은 나가서 증거하는 일들을 했다고 하는 것이죠. 증인의 사명이죠. 그런데 그 하나님의 터를 세우는데 그 터의 기초석이 무엇인가? 분명히 밝히고 있죠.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여기 모퉁이 돌에 대해서 우리 정상원 선교사가 여러 가지로 찾아봤다는 사실을 또 우리가 들었습니다. 이것은 건물을 구성하는 모든 돌들의 기준점이 됩니다. 그것은 한 건물의 가장 중요하고 가장 대표적인 돌입니다. 그 돌은 건물을 지탱하고 결합시키는 역할을 대표적으로 상징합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교회의 모퉁이 돌이라고 표현한 것은 예수께서 모든 성도들의 머리이시며 그들의 믿음의 생활과 삶의 기준점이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유대인이나 이방인을 막론하고 그들 모두를 결합시키고 온 교회를 붙드시는 주님이심을 나타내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시고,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역할이 그 모퉁이 돌, 주춧돌, 중심돌 역할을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선교사들이 나아가서 하는 사역이나 우리 성도들이 잊었던 그동안에 우리의 그리스도인의 유전자 속에 가장 강하게 내포되어 있던 유전자는 선교적 유전자입니다. 근데 그것이 오늘날 삶에 지치고 쓸려 있어서 활성화되지 못하고 이렇게 잠재돼 버리고 말았습니다. 선교사라는 이름은 바로 그것을 활성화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 선교사만이 그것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다 선교사고 그 일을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잠재되어 있는 이 활성화되어 있지 못한 유전자를 깨우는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깨우는 것인데, 그것마저도 그리스도께서 하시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세우는 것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21절로 22절에는 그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교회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이것이 신약교회의 목표고 오늘 21세기 현대교회의 목표가 되어야 한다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밝혀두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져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져야 되는데 누구로 인하여 연결되었냐면 그리스도 안에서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아주 핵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선교사들도 마찬가지고요. 우리 청년 목사님도 마찬가지고, 우리 청년 사역도 그렇고 우리 장년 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우리끼리 서로 연결되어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인간적 관계를 통해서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여기는 분명히 밝히고 있죠. 누구 안에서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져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스도가 빠진 연결은 그것은 교회로서의 기능을 할 수가 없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여러 가지 어려움을 가질 수 있다는 사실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반복합니다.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그로 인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져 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거룩함의 영, 그 이후에 나오고 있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성령으로 인하여 지어져 가는 것입니다. 교회는 그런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연결되어지고 성전이 되어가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시도록 하는 것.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연결된, 우리의 미팅 안에, 우리의 모임 안에, 우리의 관계 안에 성령이 임재하시지 않으면 그것은 교회가 아닙니다. 성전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선교사들이 사역을 하면서도 본질인 성령의 임재하심과 예수 그리스도가 빠져버리면 그것은 하나의 이념이나 활동만 남을 뿐이지 거기에 하나님의 임재하심이나 성령의 역사하심, 성전으로서의 기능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작년부터 계속해서 우리가 듣는 것이죠. 우리 선교사들이 외치는 것이 삶이 예배요, 예배가 삶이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의 삶의 핵심에 그리스도께서 계셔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를 떠나서는 그 어떤 사역도, 그 어떤 설교도, 그 어떤 행동도, 그 어떤 인간적 관계도 성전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하여 여기 있는 이 귀한 사역의 의미가 경험되어 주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21절로 22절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의 안에 우리 함께 말씀을 지금 보시는 모든 분들과 우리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선교사와 또 우리 권 목사님 함께 우리 21절 22절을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이미 이루어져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태어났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성전은 지어져 가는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해 주 안에서 오늘 이 귀한 경험을 세상 가운데서도 경험하시게 되기를 바라고요. 우리가 이제 우리 안에 있는 그리스도인의 활성화되어야 될 본질적 유전자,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는 선교라는 유전자가 활성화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이방인들, 외방인들과도 그리스도 안에서 성전으로 지어져가는, 연결되어져가는 귀한 경험을 이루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마치는 기도는 우리 권혁승 우리 청년 목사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 아침 저희를 깨워주시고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만나를 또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 되시고 또 우리가 각 지체된 연합된 교회를 우리가 꿈꿉니다. 성령 하나님, 오늘 저희를 사용하여 주셔서 저희가 연결되고 연합되어 저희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잘 받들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전으로 지어져 가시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 되시기를 간절히